아니 그리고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특정 언론이 당 지도부의 당 운영이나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꼬치꼬치 따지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게 과연 언론 윤리상 맞는 것인가. 당연히 언론이 비판도 할 수 있고 칭찬도 할 수 있지만 저 같은 일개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까지 들먹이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굉장히 편집증적인, 그러니까 너 내 말을 이렇게 안 들어? 내 말을 이렇게까지 안 들을 거야? 하는 그 기싸움하는 모습으로 보여지더라고요, 이게.
그거는 이제 조선일보의 역사를 좀 보면 이해는 돼요.
네.
그러니까는 저 밤의 대통령이라는 별명이 그냥 나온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는 조선일보가 사설 한번 쓰면 장관 날아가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아무 영향력이 없잖아요. 그 잃어버린 권력에 대한 향수에 젖어서 그냥 사는 사람들 같아.
그러니까 그 시절 그 소위 말하는 꼰대 마인드로.
예. 아, 그렇지.
네.
아, 우리가 그때 그냥 사설 한 번만 쓰면은 그냥 다들 박살냈는데, 음? 아, 요새는 아무리 써도 이게 꿈쩍도 안 하네. 뭐 그런 아쉬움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것들이 좌파 권력한테는 그랬냐? 좌파 권력들한테는 겁이 나서 찍소리도 못해요.
아, 그렇더라고요.
아니 뭐 김대중 때, 노무현 때, 뭐 저 문재인 때, 지금의 이재명 보면 이것들한테는 꼼짝을 못해. 그냥 알아서 설설설설 켜. 오로지 그냥 만만한 게 뭐라고 그냥 국민의힘만 그냥 잡들이 하는 거예요. 아니 뭐 그래도 좋아. 뭐 상실감 때문이든 박탈감 때문이든 뭐라고 하여튼 뭐 딸이 붙어서 뭐 훈수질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.
네.
그 말 중에 들을 만한 말이 있으면 듣겠어. <laughs> 그 말 중에 들을 만한 말이 뭐가 있어요? 그건 날 이자들도 똑같은 메뉴 아니에요. 중도가 중요해.
네.
그래서 통합해야 돼.
네.
근데 이것들 하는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한동훈이한테 권력 줘야 되고 유승민이 다시 복권시켜야 되고 뭐 이준석이 다시 끌어안아야 되고 이 말 아니에요.
그러니까 저는 그 중에서도 이해가 안 되는 게 한동훈의 이 당원 게시판 여론 조작을 <clears throat> 너무 가볍게 본다는 거.
예.
여론 조작을 안 하고 당대표 때 증거인멸을 안 했으면 징계를 못 합니다. 너 우리랑 생각이 다르니까 징계하겠다는 게 아니거든요.
아, 그렇죠. 예.
근데 드루킹 때는 다 같이 거품 물고 그 여론 조작에 분노했으면서 이걸 단순히 가족이 그냥 대통령 욕 좀 했다 정도로 치환시키는 건 알고 그러면 나쁜 거고, 이 사태를 모르고 그렇게 글 쓰면 게으르고 멍청한 거고요.
네. 아, 그렇죠. 예.
왜 이 사안을 이렇게 축소시키는지 그게 이해가 안 되고, 저는 통합 좋아해요, 박사님. 사석에서 기자님들 만나서 이야기하고 할 때 저는 이길 수만 있다면 영혼도 팔 수 있다는 주의자입니다. 근데 돼지국밥에 케찹 뿌리면 그게 통합입니까? 그러니까 저는 그냥 묻지마 통합이 무슨 느낌이냐면, 야, 돼지국밥에 간장도 붓고 겨자도 넣고 케찹도 넣고 뭐 돈가스 소스도 넣고, 그럼 그게 사람 먹을 음식이냐고요, 그게.
<laughs> 그렇지.
그런 식의 어떤 통합을 막 주장하는 것 같아요.